영리한 사냥꾼은 포식자 아니면 들지 마세요. 가자. 아직 용 안 봤습니다. 천용 불이죠. 뭐 긴장하면서까지 볼 필요 없죠. 무조건 불이니까. 바람이네요. 바이아님 혹시 기회 더 없나요? 이게 사분의 일 확률이라서 맞추기가 되게 힘든데. 뭐야 이거?
될 때까지.
뭐지 이거? 밑에 시야 하나도 못 잡았는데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어 그렇지. 어 그래. 이거 여기 시야를 잡아놨어야 되는데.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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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이거 왜 그부가 없냐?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어? 자야 풀스네? 이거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건가? 이걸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아 개스. 에? <laughs> 안 되는데?
놈들에게
들어올래? 나 인장인데. 그부도 이거 몹시 갱 느껴줘. 미드 끝났죠? 이대로 라인 땡기면 되죠 그냥. 사일 도란링이죠. 라인전 이길라고. 지금 라인전 지고 있죠?
난 직접 한다.
어? 어? 뭐 어쩌라고? 어? 잠깐만. 뭐야 이거?
한대?
아 야.
적 더블 킬.
나 이거 무조건 자야 잡아야 되는데.
실까?
이야, 그부가 여기서 나오네?
적에게
이야, 아따 안 가야겠다. 그냥 미드에 있어야겠다. 아, 니달리 진짜 니달리 하는 애 아닌가? 라인 들어가면서 창 던지는 니달리가 어딨냐 도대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좀 잘하는데 보니까? 아까 얘 아까 레드 할 때도 얘 빠져가지고 창 던지고 좀 잘하더라고. 이거 사일 이거 먹으려고 발악하겠지? 대포? 못 먹었죠? 저 대포 씨 뭐 안 죽노? 대포 대포 돈 먹었나?
잡아보시지.
그거 오겠지? 아 왔네. 바로 오네.
적에게 당 아군이 당했 적 더블 킬.
아
모든
그렇지 아트야. 니만 믿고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베인으로 아트를 못 이기는구나 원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어라라?
이리 오실까?
어라라? 어라라?
적
뭐야 얘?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어. 이리 오실까?
나이스. 존나 맛있다. 나이스. 존나 맛있다. 아, 사일인가? 야, 사일 진짜 킬 하나는 진짜 야무지게 잘 먹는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건 안 좋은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빨리 도망가야겠다.
적이 학살 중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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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트야! 야, 이, 야, 니 미술 좀 한다잉? 어, 들어온다. 나 뒤에 그것만 봐줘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 죽는다. 아, 이거 레드 딜 때문에 죽는 거였음. 어? 베인 bottom이다. 어, 좋은데?
적이 학살. 전장의 처리자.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쎄노. 어? 와, 근데 사일도 사일이다. 망가개구. 쟤는 근데 킬을 왜 이렇게 많이 먹었지? 어, 개무리 한다. 난 여기 가는 거.
더블 킬.
그렇지. 아, 너무 좋아요. 아이고, 아트야. 너무 고맙다, 진짜. 그래, 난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자야만 괴롭히면 돼. 어, 그렇지. 이거 잡으면 우리 그거다. 어, 바로. 쟤네 정신 못 차리네? 난리야. 설마 뺏기지 않겠지? 어, 안 뺏겼네. 어, 잡아. 아, 이, 이거 가면 되겠다, 이거.
적을 처치.
아! 나이스! 아, 어, 있는데 저게 버티지나? 아, 너무 무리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뭐야, 다 있네?
매분 매초가
어, 나이스! 오케이, 난 자야 그냥. 나 없어도 이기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밤 갖고. 그래, 자야야 고생한다. 니가 원딜인데 암살자랑 일 대일 한다고.
자운이 미래다.
어? 자야가 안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뭔데?
이리 오실까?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를 점멸 쓰고 잡아야 된다.
모든 일은
잠깐만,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삼이라 제발 뭐 좀 해줘. 그래, 딜이 하나도 안 나오네. 바인 간 건 좋은데, 아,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삼이라.
곧 재생성
이거 바로 싸워야겠네. 아직 느리다, 아직 느리다. 아, 개빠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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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베인 봐야지, 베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야, 쟤네 한타 왜 이렇게 좋은데? 그냥 밀자, 그냥 밀자. 밀어붙여, 밀어붙여. 아, 이거 더블유 잘 깔아야 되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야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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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제발 사미라야. 그렇지. 아, 이제 이제 딜 좀 나온다, 사미라.
제압되었습니다.
사미라 이제 딜 나오네. 아, 다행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존나 어려운 게임이었다 이거.
겨우 그거냐?
킨드레드 버버드예요? 칼날은 안 가나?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
허, 킨드가 올 것 같단 말이지.
이리 오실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좋아. 킨드 뭐하냐? 뭐 나갔냐 얘? 킨드가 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 그걸 모르겠다. 쟤 아예 일, 아직 일 렙임. 시야를 안 보여줬다. 잠깐만, 쟤 왜 육 렙이야? <laughs> 나도 육 렙이지 그러면.
적 더블
아, bottom 제발. 어, bottom 왜 다 지냐?
자물쇠? 그게 뭔데?
아, 야, 얘들아. 아, 진짜 심한 거 아니냐? 그거 점멸로 그냥 피하고 왔으면 다 잡았는데. 징크스 풀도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겼네? W 맞춰라잉. 이거 킨드 왔다.
될 때까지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요.
학살
그러니까 아니, 나는 길게 하면은 많이 안 볼 줄 알았는데 길게 올려도 길게 올릴 만큼 전부 다 보대? 영상을? 앞으로 계속 그렇게 올릴 듯? 그 영상 스타일도 아예 바꾸니까 구독자도 갑자기 엄청 오름. 조회수도 잘 나오고. 물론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함하자, 함하자. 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킨드 궁? 어! 나이스! 가고 있다잉, 가고 있다잉, 가고 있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이스. 부수자.
이리 오실까?
어씨, 야, 잠깐만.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산 것도 신기하긴, 신기한 거긴 한데, 이거를 잡으러 오네? 어허, 야, 얘도, 얘도. 어, 나이스, 풀. 어, 야, 자야야, 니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
학살 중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못하냐?
적을 처치
나이스! 나이스! 아, 뭔데? 이런 닉네임이 참 많네. 전역하고 돌아왔다. 그리고 돌아섰다. 진으로 뭘 못하나. 카오스는 해봤냐. 저기는 당연히 에코 정글의 뽀삐 top인 줄 알았겠지? 당연히? 조만간 뭔가 탈진 너프 될 것 같다. 저거 탈진 지금 원딜도 들어가지고.
에? 에? 와드 박은 척. 아야. 오씨. 어? 집 간 거 너무 양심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따. 잠깐만, 이거 먹고 가야겠다. 또 먹고 가기엔 좀 위험한데, 마나 없어서. 더블유 하나면 되겠지? 아이씨, 왜 점멸이 안 써지냐? 그래, 이런 식으로 들게 하면 이기는데. 아, 솔키 따이면 안 됐었는데. 바보, 씨. 아, 들게 좀 하고 가야겠다.
엘에스아 티리비.
아트 텔 없다. 얘 포탑 네 개 먹었네, 나 내려가 있는 동안. 아까 솔키 스노우볼 개, 개 굴러간다. 하나만 먹자, 나도. 하나만 더 먹자. 나이스네? 얘 되나?
흔들리지 마라.
사, 아트 오는데. 어.
라스리안 온디.
근데 판마다 아, 아트 나오는 거 보니까 지금 아트 개상인갑네? 어, 나이스. 텔 탈라 했는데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걸로 싸운 거네. 어, 텔도 뺐다. 게이드. 아. 아, 씨, 얘 왜 여기 있냐? 안 보이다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나이스. 야, 근데 진네? 아니네? 진아? 아, 이겼다. 나이스. 어, 다 잡았다. 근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나오네. 나는 일단 진이 궁 안에 있어서 가긴 했는데 잡을 수 있을 줄 몰랐음. 아, 나 기다리지?
흔들리지 마라.
야, 아직 용 일 분이나 남았는데 거기서 왜 먼저 싸움을 하냐?
가엔나 키리히.
에반데?
집중하세요.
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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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 풀 썼다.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어, 잠깐만. 아트가 날 봤지?
집중하세요. 사 엘사 티리히.
아, 이것도 전면 안 쓰는데. 안 써도 되는데.
흔들리 가엔나 히.
뭐하냐 니네? 어, 잠깐만. 나 그거 없는데? 야, 질 뻔했다 이거.
Moving too fast, life moving in slow mo. I'm a god, but I ask if you don't know. Want me better put your